빈님들 안녕하세요. 어느새 이제 시간이 많이 흘러 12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신가요? 우리가 신앙생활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눠왔는데요. 이제 준비한 말씀 마지막 주간에 이르렀습니다. 빈곤, 먹음, 입음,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해볼 우리의 삶의 모습은요. 우리를 가장 행복하게도 했다가 가장 아프게도 하는 그 이름, 사랑입니다. 말씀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 11장 8절과 9절 말씀입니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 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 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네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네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우리 삶 가운데 누구나 한 번쯤은 사랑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경험했을 것입니다. 사랑이 그 어떤 모양이고 어느 때이든 간에 사랑은 우리 삶에 아주 강력한 힘을 갖고 있습니다. 학창시절 누군가를 짝사랑했던 경험이라든지 또는 내가 사랑받고 싶지 않은데 과분한 사랑을 받는다든지 누구나 우리는 사랑의 경험이 삶의 획을 긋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대중가요들의 노래의 거의 대부분의 주제는 다 사랑 노래들입니다. 그만큼 사랑은 우리 삶 가운데 큰 영향력을 제공하고요. 어쩌면 우리의 삶을 움직이는 힘과 방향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 빈님들의 사랑의 경험은 어떠한 기억을 갖고 있을까요? 또는 지금도 사랑을 진행 중이신가요? 누구나 경험하게 되고 누구나 욕망하게 되고 또 누구나 행복하게도 했다가 아프기도 하고 피해갈 수 없는 그 이야기, 사랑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진리와 생명을 이 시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랑의 그 뜨거운 경험이 지나고 내가 간절히 열망하던 사랑의 대상이 내 곁에 온 순간들이 여러분 있을까요? 그 사랑의 대상들이 내가 구애를 했던 그 사랑의 이성이 내 옆에 와 있을 때, 그때 그 행복한 시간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지금은 어떠한 모습인가요? 여전히 행복하고 너무 달달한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빈님도 있을 수도 있고, 지난 사랑의 아픔이 남겨있는 빈님도 있을 수도 있고요. 또는 이제 부부가 되어서 그 사랑이 이제 무덤덤한 우정인지 사랑인지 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 빈님들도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제가 감히 어떻게 하든지 예측할 수 없는 아픈 사랑이 있는 빈님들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한순간으로 진행되지 않고 그 기간이 어느 정도 유지되고 길기도 하고 짧기도 합니다. 그 사랑의 시간 속에서 또한 하나님은 우리를 보게 하십니다. 그 사랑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웃게 하시기도 하고 울게 하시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자라면서 보았던 부모님의 모습, 또는 친구의 모습, 또는 내가 겪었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이 사랑이 얼마나 아프고 어려운지, 얼마나 끝낼 수 없는 달콤한 유혹인지 경험했거나 맛볼 수 있습니다. 부부가 되면요, 그 부부가 되기까지의 이 대상을 나는 간절히 열망합니다. 너무 사랑하고 잠도 이기면서까지 나의 모든 욕망과 본능이 이곳을 향하게 됩니다. 그 사랑의 대상과 함께 있고 싶어서요. 그렇게 사랑하던 대상이 이제 내 곁에 와 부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때부터는 어떤 일이 시작될까요? 제가 그렇게 산다는 것이 아니라요. 세상의 말 속에는 결혼은 미친 짓이다 하는 말도 있습니다. 결혼한 많은 가정들이 그저 행복하기만 하지 않은 모습들이 많이 보입니다. 삶을 살아가고 가족이 되어 이 인생을 지내간다는 것은 우리에게 달콤하고 가볍기만 한 일이 결코 아닙니다. 그렇게 사랑한 남자였는데, 그렇게 사랑한 여자였는데, 이제 우리의 옆에 있는 내 배우자의 모습을, 내 사랑의 짝꿍의 모습을 기억하면 여러분은 어떤 감정이 떠오르시나요? 제가 옛날에 어떤 우스갯소리를 하나 들었던 적이 있는데요. 여러 이제 부인에 된 자리에, 아내에 된 자리에 있던 분들에게 남편에 대하여서 하나의 단어로 표현해봐라, 이런 미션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할머니들의 공통된 단어의 표현이었어요. 할머니들이 오랜 세월 함께 해온 이 나의 남자, 나의 남편에 대해서 단어로 종이에 써봤더니, 그래서 할머니들이 종이에 썼던 단어를 들었습니다. 할머니들이 우스갯소리로 모두 공통된 단어를 적었습니다. 무엇일까요? 두 글자예요. 바로 왼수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가 그렇게 사랑했던, 그렇게 멋졌던 나의 남자가 이 세월을 가족으로 살아가면서 사랑의 이름으로 만났던 이 가정이 나의 사랑의 끝에는 왼수로 남아있는 것이 안타깝지만 이 인생의 모습입니다. 거기서 여러분, 우리는 참된 신앙생활의 비밀이 담겨있는 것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이 사랑과는 어울리지 않는 자구나 라는 것을 배워갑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참으로 완악하고 이기적이고 교만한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남편을 원수로 생각하는 그 아내의 모습, 나의 모습은 어떨까요? 나는 천사일까요? 나는 잘했는데 저 양반이 왼수야. 그래서 우리가 이 모양이고 내가 이 모양 이 꼴이야 라고 생각하는 것이 매우 만연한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남편이 왼수가 되기까지 내 행동은 어떠했을까요? 우리는 사랑 속에서 결국 이거를 발견하게 됩니다. 나는 사랑하지 못하는 자라는 겁니다. 나에게 주어져 있는 사랑은 가짜 사랑이고 나에게 주어져 있는 사랑은 가슴 아프지만 이기적인 사랑이라는 겁니다. 내가 이 사랑하는 대상을 위해서 내 모든 걸 헌신하고 희생하는 것 같았지만 결국은 그 사랑의 실체는 나의 만족과 나의 욕심을 누리기 위한 이기심이었다는 것이 우리 사랑의 실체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는 바로 그것이 드러납니다. 우리는 사랑하지 못하는 자라는 것이 내 모습의 실체입니다. 우리는 사랑을 통해서 그것을 비춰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랑받을 대상이 사랑스럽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사랑하지 못한 것이 아니라요. 내 사랑이 부족하고 가짜고 이기적이기 때문에 내가 그를 사랑하지 못했고요. 또 하나는 또한 내가 그렇게 사랑스럽지 못한 자라는 겁니다. 나는 사랑할 수 없는 자고 사랑스럽지 못한 자입니다. 내가 남편을 왼수로 여기는 자리이기까지 남편은 나를 어떻게 여길까요? 자꾸 남편과 아내의 비유를 하게 되는데요. 모든 사랑이 다 그러합니다. 우리가 어머니한테 부렸던 그 반항, 우리가 아빠한테 부렸던 그 고집, 우리는 사랑받지 못해야 마땅한 자들의 모습이 우리 바닥 저 끝에서 우리 인생의 실체로 드러납니다.
나 자신은 나의 그러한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위선된 사랑을 했는지, 내가 얼마나 나는 사랑했는데 너 때문이야 라는 이 명제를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이 생각들을 얼마나 잘못 합리화하고 있는지, 내가 사랑하지 못하는 자였고 나는 사랑스럽지 못하는 자라는 것이 우리 삶의 사랑을 통해서 발견하여지는 진리입니다. 애석하게도 우리는 사랑하는 훈련을 통해 사랑을 키워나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과 거리가 멀고 사랑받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는 비참한 죄인이라는 것을 사랑하는 생활을 통해 발견하게 됩니다. 그럴 때 신앙생활은요, 거기서 우리가 버려지지 않는다는 것이 가장 값진 이야기입니다. 사랑스럽지 못한 자로 지쳐 쓰러져 있는 나의 모습, 사랑이 깨져서 서로에게 상처만 주는 우리 가정의 모습, 사랑으로 시작한 것 같았는데 사랑이 고갈되어진 나의 인생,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에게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하여 주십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진짜 사랑을 맛보아 누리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눈물이 흐르는 자리에서 그런 너를 내가 사랑한단다. 네가 하지 못한 그 사랑 나는 해낼 수 있단다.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진짜 사랑을 맛보아 알게 하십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그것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읽었던 호세아 성경은 제가 여러 성경 중에 조금 더 많이 자주 찾게 되고 애정하게 되는 성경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에게 음녀와 가정을 이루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남편의 애가 타고 가슴 아픈 심정을 알게 하십니다. 사랑해서, 희생해서, 헌신해서 음녀라는 가치 없는 존재를 곁에 두었는데, 나의 아내로 삼았는데, 고귀하고 고운 아내로 삼았는데, 이 음녀는 쉴 새 없이 또 외도하고 남편을 떠나 다른 남자를 찾아가기를 반복합니다. 한 번 하고 뉘우치고 이제 안 할게 하고 그 삶이 어느 정도 유지되는 것 같았는데 음녀는 또 외도하기 시작합니다. 호세아 성경은 이러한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그 음녀와 사랑하는 관계를 통해서, 아파하는 관계를 통해서, 홀로 그 음녀를 바라보고 아파하는 호세아 모습을 통해서 하나의 드라마를 보여주는 걸까요? 아니면 맞아, 호세아 내가 네 마음 안다. 힘들지. 아유 그러기에 남편 잘 만나야지, 아내 잘 만나야지 하는 걸 보여주는 걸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발견돼야 할 자리는 바로 음녀의 자리가 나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남편 대신 하나님을 저버리고 계속 우상을 숭배하고 이방 나라의 모습을 따랐던 이스라엘의 모습이 그렇게 호세아의 마음을 아프게 했고 그렇게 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나의 사랑의 대상의 모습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나의 모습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그렇게 밝히 보여주십니다. 우리의 모습이 그 아픔의 자리로 이끌어 가집니다. 이스라엘은 또 하나님을 잊습니다. 이스라엘은 자신의 부요가 자신의 평안이 어디로부터 말미암았는지 생각해내지 못합니다. 그저 헛된 우상을 쫓기에 바쁩니다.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의 모습을 볼 때 분노하십니다. 호세아 성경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요, 이스라엘을 진노했다가 다시 사랑했다가 진노했다가 사랑했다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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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짧게 변하시는 이상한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로암미, 내 백성이 아니다 했다가 다시 그 백성을 향해서 암미, 나의 백성이다. 하나님께서 자꾸 이렇게 변덕을 부리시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우리의 부족한 시선으로 있기 때문이고요. 성경은 그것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진노받아 마땅한 백성이 너의 모습인데 그런 너에게 다시 나의 백성이니라 라고 외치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아라 라고 외치는 성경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진노받아 마땅하고 버려져야 마땅하고 더 이상 용서받지 못할 음녀의 모습인데요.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절절하게 애절하게 사랑하셔서 결코 버리지 못합니다. 우리의 실체는 백성이라고 부름받지 못할 외도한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는데요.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사랑해서 그래도 너는 내 백성이야. 그래도 내가 너를 사랑해. 그래도 내가 너를 다른 민족들처럼 버려두지 못하겠어. 영광의 하나님께서, 천지의 창조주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절절하게 매달리시는 모습이 호세아 성경에 여실히 드러난 것 같습니다. 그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지금 빈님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절절한 사랑의 주인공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신앙생활 속에서 발견하면 좋겠습니다. 내가 사랑 때문에 세상이 무너진 것 같이 아파할 때, 내가 사랑했던 배우자가 나를 왜 이렇게 아프게 할까 쓰러져 있을 때, 그때 우리는 우리가 신앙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다시 기억하는 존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버려두지 못하겠다라고 외치는 오늘 읽었던 이 말씀의 이야기처럼요. 우리가 하나님에게 그렇게 사랑받고 있는 존재고 사랑스럽지 못한 우리를 하나님이 절절하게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을 신앙하는 우리 비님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사랑의 아픈 경험, 우리가 살아가는 가족들의 아픈 모습, 나를 아프게 하는 이 이웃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아프게 했던 나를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을 내어 버리시기까지, 그리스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 보여주시기까지 우리로 하여금 봐라! 내가 너를 이렇게 사랑한다 하고 그 사랑을 확증하여 보여주셨다는 것을 함께 기억하는 우리 빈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호세아 성경에 하나님께서 그 절절히 외치시던 말씀이 우리에게 이제 이렇게 완성된 말씀으로 주어졌습니다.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하나뿐이신 독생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받은 자들입니다. 죄인 되었을 그때 이 사랑을 받았습니다. 사랑하지 못할 때, 사랑 때문에 아플 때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아프시게 했으나 우리가 그럼에도 사랑을 받았다는 것을 기억하며 겸손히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시고 겸손히 우리 곁에 그 사랑을 흘려보내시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부족한 우리를, 오늘도 못난 우리를, 오늘도 참으로 독하고 지독하게 아프게 구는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곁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고 곁에 있는 사람에게 사랑받지 못하는 비참한 이 인생 속에서 그러한 우리가 하나님의 고귀한 사랑을 받은 자임을 말씀을 통해 절절히 들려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불완전한 사랑과 같은 모습이 아니라 놀랍고도 강력하고도 변하지 않는 신실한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이 말씀을 들려주시오니 말씀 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하시고 살아가는 시간 속에서 그 사랑에 눈물을 흘리며 감사하며 찬송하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확증된 사랑이 되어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